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위해 힘차게 내달렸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루살렘에 들어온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으로 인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체포되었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큰 돌이 가로막았고 빌라도의 경비병이 예수님의 무덤을 굳게 지켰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이 시작됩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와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뜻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로 여기에는 부활한 예수님의 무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로 여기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감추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로 여기에는 교회의 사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후 안식 후 첫날 두 여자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한 명은 정확하게 막달라 마리아로 소개되고 다른 한 명은 정확한 설명 없이 다른 마리아로 소개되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을 보면 마태복음이 다른 마리아로 소개한 마리아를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은 살로메도 함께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다 말하였는데 마태복음은 살로메의 이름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무덤을 찾은 여자들의 이름은 누가복음에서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누가복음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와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요한복음은 오직 막달라 마리아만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여자 중 막달라 마리아만 모든 복음서에 등장하고 다른 여자들의 이름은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을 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지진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소개하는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의 징조 중 하나로 예수님의 죽음을 시작으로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의 징조가 하나씩 나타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의 형상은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었습니다. 번개처럼 번쩍였고 어둠 없는 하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서 변화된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같이 희어진 것과 비슷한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주의 천사는 두 여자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빨리 제자들에게 알려주라 말하였습니다. 이때 두 여자는 두려움과 더불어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어떠한 대상을 겁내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놀라움과 경이로운 체험으로 생기는 두려움을 말합니다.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을 보았을 때 느꼈던 감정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두 여자의 기쁨은 모든 것을 얻은 기쁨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다 끝났다 생각했을 때 예수님의 부활로 진정한 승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월드컵 사 강보다 일본으로부터의 독립보다 더 크고 복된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달려가는 두 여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말씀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렸지만 여전히 예수님은 제자들을 내 형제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여자를 찾아온 예수님으로 인해 끝까지 예수님의 곁을 지킨 두 여자는 초대교회 최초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한 모습을 보았고 가장 먼저 예수님이 부활한 소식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무덤에 나타난 천사로 인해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던 경비병이 성에 들어가 무덤에서 일어난 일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알렸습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났고 무거운 돌이 굴러갔으며 죽었던 예수님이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확실하고도 분명한 증거가 경비병을 통해 종교 지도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확실하고도 분명한 증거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삼 절에서 육십사 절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말한 것을 기억하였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더 많아지는 것을 걱정했습니다. 종교 지도자였지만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이익이 더 앞섰던 것입니다. 결국 종교 지도자들은 돈을 주고 경비병을 매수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 갔다 말하게 하였습니다. 가롯인 유다를 돈으로 매수한 것처럼 경비병도 돈으로 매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움직여야 할 종교 지도자들이 돈의 힘을 의지해 사람을 움직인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이런 모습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듣고 열한 제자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이 지시한 산에 올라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산에 올라 변화된 예수님을 보았는데 이번에는 열한 제자가 모두 산 위에 올라 부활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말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자는 열한 제자의 제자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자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열한 제자에게 모든 민족으로 그들과 같은 제자가 되게 하라 말하였습니다. 제자를 만들어 그들 위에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제자를 만들어 열한 제자와 나란히 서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세례자 요한이 베푼 회개의 세례와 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이 말하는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받는 세례로, 이러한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습니다. 죄로 인해 죽어야 할 죄인을 예수님이 옷이 되어 덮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너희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분부하여 가르친 것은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다 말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구원이라 가르친 것입니다. 물론 은혜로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손해와 조롱과 마태복음 내내 말씀하신 박해가 언제나 함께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한다 말씀하였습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와 걸음을 맞추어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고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로 만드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간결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과의 만남을 극적으로 소개하지 않고 사십 일간 함께한 내용도 소개하지 않으며 제자들과의 대화도 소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복음이 증거되어야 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두 여자에게나 예수님을 배신했던 열한 제자에게도 예수님이 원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한 소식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하고 예수님이 승리했다는 것을 말하며 예수님의 은혜만이 구원이란 것을 증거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예수님이 참된 구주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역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확인하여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유일한 소망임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된 소식을 세상 만방에 전하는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시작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